연수원이 시작이 됩니다. 우리 목사님들 관심 가지시고 연수원을 통해서 큰 부흥이 일어나도록 또 기도해 주시기 부탁을 드리고, 아울러 어, 여러분 또 삭제 안에 씨엠에스 계좌라고 저희가 했는데 어, 감사하게도 우리 목사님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본부 안에 모든 재정적인 것들이 자립이 돼서 일 년 만에 해나가는 데 지장 없도록 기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이제 우리 어, 원래 일부에 담당했던 김병호 목사님이 차량이 늦어서 좀 늦게 도착을 하셨는데 어, 가장 중요한 것이 이천십칠 년 팔천만 민족복음화 대성회가 이제 일월 달부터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아동, 청소년, 장년, 재직성회, 목회자, 영목회자, 선교사, 원로목회자, 또 경찰, 군인, 신학자, 특성화된 성회를 중심으로 여의도 순복음교회, 또 연세중앙교회, 오산리기도원, 장충체육관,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계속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각 지역 성회에서는 각 지역별로 이 팔천만 민족복음화 대성회를 위한 성회로 통일된 주제를 가지고 갑니다. 그래서 오늘 김병호 목사님께서 한 번만 더 나오셔서 특별히 팔천만이라고 잡은 이유는 대한민국과 또 북한과 흩어져 있는 전 세계의 우리 한민족을 팔천만으로 대상으로 그렇게 저희들이 집회를 진행해 가고 있습니다. 이것을 위해서 합심으로 한 번만 더 기도 부탁을 올리겠습니다.